안녕하세요, 송사비입니다. 어서오세요. 금발이 되어서 돌아온 송사비입니다. 머리색이 너무 밝아가지고 이 캠이 얼굴을 다 날려버리는 바람에 어허 어허. 금발 처음 보시죠? 저도요. <laughs> 제가 살면서 처음 금발 해봐가지고 저도 약간 제 얼굴 보고 놀라요. 아니 근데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을 때는 워낙 유튜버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인이라도 머리를 화려하게 해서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별로 안 이상하거든요? 근데 가장 놀라는 건 공공장소에 있을 때라던가 이렇게 카페에 앉아있으면 친구들이 오면서 니만 보인다 약간 이래요. 이렇게 밝은 금발인 사람이 나밖에 없어.
어쩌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아, 사람들이 원래 나한테 별로 관심 없어. 아니, 완전 신경 써. 어디 들어가잖아? 그럼 다 쳐다봐. 저 여자 뭐야? 하고 다 쳐다본다니까? 지금 머리가 약간 부시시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머리카락이 별로 안 상해서 약간 신기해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저도.
언니, 저 언니 유튜브 보고 트위치 가입하는데 1시간 걸렸어요.
사비올님 어쩌요님 100비트 감사합니다.
트위치 넘나 어려운 것. 송사비는 태연와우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본 의견은 저와는 관련 없고 개인의 의견이며 법적 고소 시 저 사람만 고소해 주길 바랍니다. <laughs> 저의 의견과는 전혀 관련이 없고요. 고소는 저분만 해주시면 <laughs> 입장 표명하겠습니다. 제 의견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적응 안 된다고? 저는 얼마나 적응이 안 되겠어요, 선생님. 제가 탈색하고 거울 볼 때마다 깜짝 놀란다니까요. 그 화장실에서 손 씻다 뭐야?
어쩌라고요?
제가 탈색을 한 당일날 회식이 있었어가지고 술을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진짜 너무 웃긴 게 사람들은 다 저를 보고 너무 놀란 거야. 그래서 진짜 머리색 밝은 거 처음 봐요 이러면서 다 하는데 이제 저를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니까 오히려 앞에 앉아있던 사람들은 적응을 한 거예요. 몇 시간째 내가 눈앞에 앉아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나야. 내 얼굴이 계속 안 보이니까 나는 모르고 있다가 막 술을 먹다가 갑자기 아니 근데 뭐 어쩌고저쩌고 <gasps> 계속 이런 거야. 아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다가 머리가 왜 이렇게 밝냐고 막 그래 취해서. 탈색 후기. 일단 첫 번째, 제가 제일 무서웠던 건 뭐였냐면 진물이 난다 뭐 그런 소리를 하신 분들도 있었고, 너무 두피가 아프셨다고 했던 분들도 계셨고, 탈색을 하러 갔는데 다행히 선생님이 이제 두피가 아플지도 몰라요 했는데 하나도 안 아프고, 그리고 생각보다 머리색이 되게 빨리 빠지는 거예요. 물을 빼고 났더니 색이 되게 빨리 올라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걱정했던 게 이게 딱 예쁜 금발이 아니라 약간 인형 머리색이나 병아리 머리색처럼 된다고 밖에 다니기 창피하니까 뭐를 입혀야 된다 했잖아. 원래는 바로 베이지색으로 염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머리 색깔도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좀 더 있어보고 금발을 좀 만끽한 다음에, 왜냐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다시 이 머리로 살 것 같진 않거든요. 나이가 되게 드신 분들도 요새는 막 화려하게 머리를 막 예쁘게 하시잖아요. 나는 그런 게 진짜 멋지다고 생각하는데 왠지 나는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제 성격에. 그래서 자몽색도 해보고 보라색도 해보고 해보고 싶은 색을 다 해보고, 그리고 이제 딱 요만큼 단발로 잘라서 다시 없애서 기를 거예요. 이 1년 안에 머리카락으로 해볼 수 있는 걸 다 해보고 하려고요.
사파, 근데 흑발사비가 그리워요. 올해예요? 그게 올해 초인가? 그래? 올해 2, 3월이라고? 와, 어떻게 나보다 더 내 머리 색깔을 언제 입혔는지 다 알아? 힘이나요님께서 응 사장님 하시면서 <laughs> 야! 야! 차라리 골든 리트리버를 데려와! 이 뭐야 이거! 나랑 헤어스타일이 똑같네. 무슨 일이야?
The new Philips straightener with sonic technology.
고데기 한 거야? 난 지금 자연이야. 고데기 했네, 필립스로. 야, 관리 받았나 보네. 나도 관리 받으면 찰랑찰랑해 보여. 아시죠? 연예인들이 그렇게 탈색을 많이 해도 머릿결이 진짜 비단결 같아 보이는 이유는 여기 오기 전에 저도 만약에 이렇게 다 고데기로 이렇게 피고 오면 찰랑찰랑해요. 그러면 이제 육안으로는 눌러져 보이지만 속으로 다 개털되는 거 뭔지 알죠? 별로 안 상했어요. 느낌이 약간 전체 염색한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 근데 일단 말려보지 않아서 모르겠어. 말려보고 얘기해줄게요. 아직 머리를 그 이후로 안 감아봐가지고 어쩔 테냐. 금발 다 가져오라셔서 별 의미는 없어요. 엄청 의미 있어 보이는 썸네일인데? 기가 막혀. 예예예예예. 개판이죠. 사장님 다음 머리.
공포예요.
저는 지금 저를 쳐다보는 것도 이미 부담스러워요. 이미 제가 이 머리로 어딜 가잖아요. 사람 많은 데를 가잖아요. 쳐다보거든요.
와, 이건 보통 관종력으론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저 사람 머리 짱 밝아. 이렇게 쳐다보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사람들은 생각보다 관심이 없.
와.
내가 그렇게 생각했거든? 응, 아니. 너무 밝아요, 머리색이. 그래서 사람이 많은 시간대에 되게 조심해서 돌아다니게 된달까?